10명 가운데 9명이 코로나19로 구직난을 겪었다는 조사 결과가 있지만.
코로나19 장기화로 취업난, 외로움 등 사회적 관계망으로 흡수되지 못하고 복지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청년들이 늘고 있지만 여전히 맘 편하게
또 청년은 건강하다는 사회적 인식 때문에 복지 혜택을 받기 어려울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청년 세대의 가장 큰 고민인 취업.
쉬며 희망을 이야기할 수 있는 공간이 부족했습니다.
이보다 더 어려운 것은 내 집
이에 서울시 청년청과 함께 동남권역 교통의 요충지인 고속터미널역 지하에 청년들의 삶을 보듬어줄 서울시립청년센터 서초오랑이 생깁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울특별시 기획경제위원 김혜련 의원입니다. 서초오랑의 운영위원을 또 함께 맡고 있는데요. 먼저 서초오랑의 개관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난 2020년 2월 서초오랑이 처음 생기기 위해 부지를 조성하고 그곳에 또 예산도 투여하고 여러분들이 함께 지낼 그곳을 꼼꼼히 살폈던 기억이 선명합니다. 코로나19 사회적 거리 두기로 인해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없는 시간이 아쉽기는 합니다. 여러분들을 위한 종합 프로그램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곳을 여러분들이 많이 이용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서울시의 10번째 오랑 서초오랑은 서울시 청년 기본 조례를 바탕으로 건립되었습니다. 청년들의 생활권 가까이에서 필요한 자원과 정보를 연계할 수 있도록 하는 징검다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지지와 격려도 아끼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서울청년센터 서초오랑은 7호선 고속터미널역 3, 4번 출구 방면에 위치하여 접근성이 높고 센트럴시티, 고투몰, 신세계 백화점 등의 편의시설들과 인접해 있습니다. 또한 서초오랑은 약 170평 규모의 대형 공간으로 높은 활용도가 기대됩니다. 서초오랑 입구에 들어서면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거나 책을 읽을 수 있는 오픈 라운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라운지 안쪽에는 서초오랑의 멀티 공간인 대회의실이 위치하고 있고 최대 20석 규모의 공연, 세미나, 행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라운지 옆에는 청년들의 지친 마음을 달래주고 공감해주는 상담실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출입문 오른쪽으로는 간단한 음식을 만들거나 식사가 가능한 공유 주방이 있고 복도를 따라 공부, 소모임 등의 청년 활동을 지원하는 공간인 스터디룸, 청년 취업 지원을 위한 AI 면접실이 있습니다. 영상 촬영 및 편집, 크리에이티브한 작업이 가능한 팟캐스트실과 넓고 편안한 다목적실도 갖추고 있어 서울 동남권역 청년들의 다양한 활동을 지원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특별시 미래청년기획단 단장 김철입니다. 서울 동남권 청년활동의 거점이 될 서울청년센터 서초오랑의 개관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청년의 오늘을 함께 너랑 나랑을 뜻하는 오랑은 청년이 온전히 존중받을 수 있도록 다양한 정책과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2020년 국외소로 시작해 서울시 청년정책 종합지원센터의 기능을 하고 있는 오랑이 드디어 서초구에서도 정식 개관했습니다. 많은 청년이 이러한 인프라를 자유롭게 활용하며 문턱 낮은 공간을 지향하는 오랑과 개를 함께하길 바랍니다. 코로나19의 장기화라는 특수한 상황에 맞서 다방면으로 고군분투하고 있을 청년들이 서초오랑에서만큼은 차별받지 않고 지쳐있는 마음을 달랠 수 있길 바랍니다. 취업과 진로, 마음 건강, 주거, 소모임 등 각자에게 필요한 청년 정책 및 정보를 얻어가고 다채로운 커뮤니티 프로그램에 참여해 경험과 기회를 나눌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서울특별시 미래청년기획단도 여러분 곁에서 함께할 것을 약속드리며 다시 한번 서초오랑의 개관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서초오랑은 거점형 자원연결 체계로서 코로나19로 힘든 시기에 청년들이 언제든지 다녀갈 수 있고 청년의 삶을 지켜줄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청년의 오늘을 함께 서울청년센터 서초오랑.